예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이십사 강 순열과 조합, 그 중에서도 순열, 순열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같이 읽어보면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택하여 일렬로 나열하는 것을 우리는 n개에서 r개를 택하는 순열이라고 하며, 이 순열을 기호로는 엔피알이라고 적을 겁니다. 여기에서 이제 P는 그 순열을 뜻하는 permutation이라는 영어 단어에서 P를 따온 겁니다. 엔피알, n개 중에서 r개를 택한다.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엔피알은 계산은 이렇게 할 거예요. n, 엔 마이너스 일, 엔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계속 곱할 건데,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이제 n개, n개가 있는데 여기 이 r개만큼을 어, n개가 아니라 r개만큼을 선택할 거예요. 그러면 첫 번째로, 첫 번째로 올 수 있는 거는 개수가 n개 있겠죠. 근데 두 번째로 올 수 있는 거는 이제 n개 중에서 여기에서 하나 사용했으니까 엔 마이너스 일 개, 여기에서는 엔 마이너스 이 개 선택할 거고, 이 전까지에 대해서는 전체가 r개에 있으니까 알 마이너스 일 개를 사용했겠죠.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올 거는 n에서 알 마이너스 일 개를 뺀, 즉 엔 마이너스 알 플러스 일 개만큼의 어, 경우의 수가 있겠다. 그래서 우리는 여기 n, 엔 마이너스 일, 엔 마이너스 이 곱하다가 어디까지 곱할 거냐? 엔 마이너스 알 플러스 일까지 곱할 거다. 여기 있는. 근데 이 공식, 이 식을 그대로 우리가 외우려고 하면은 너무 어려울 거거든요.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예시를 들어봅시다. 오 피 삼 요 값을 구해라 라고 한다면은 지금 여기 자리에다가 우리가 n에다가는 오, r에다가는 삼을 집어넣으니까 이 자리가 n이고 이 자리가 r입니다. n과 r. 오 빼기 삼 더하기 일, 즉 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n 자리에 있는 오부터 시작해서 사랑 삼까지를 곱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, 우린 요렇게 생각할게요. 이제부터 오부터 시작해서 그 일씩 내려오는 자연수 있죠? 연속하는 자연수 세 개를 곱한다 라고 생각하면은 조금 더 기억하기 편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똑같은 의미로 칠 피 사 요걸 해보면은 칠부터 시작해서 숫자가 내려올 거야. 칠, 육, 오. 근데 어디까지? 그 칠부터 네 개, 이렇게 네 개만 곱한다. 이거를 우리가 순열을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계승입니다. 계승. 계승이라는 거는 일부터 n까지의 자연수를 차례대로 곱한 것을 n의 계승이라고 하며, 이것을 기호로는 n 느낌표 이렇게 적을 겁니다. 근데 이거는 우리가 기호로는 이렇게 읽을 거예요. n 팩토리얼.
이제 한국말로는 그냥 factorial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. 근데 이제 줄여서 이제 문제 풀다 보면 n 팩토리얼을 n팩 이렇게 줄여서 얘기할 겁니다. 그래서 이거를 기호로 n 팩토리얼이라고 할 거고, 다시 한번 얘는 n 팩토리얼은 n부터 엔 마이너스 일, 엔 마이너스 이 얘네들을 싹 다 곱할 건데 어디까지 곱할 거냐? 일부터 n까지니까 삼, 이, 일, n부터 시작해서 일까지를 곱할 거다. 그러니까 예시로 사 factorial이라면은 사, 삼, 이, 일을 곱한다라는 거고, 십 factorial이라면은 십구, 팔부터 해가지고 일까지 곱한다라는 거겠죠. 그 다음 이제 순열의 수, 순열의 수 우리가 이렇게 엔피엔, 그 다음에 영 factorial, 엔피영, 엔피알 이렇게 있는데 얘네들을 우리가 어, 다른 방법으로도 적을 수 있다. 엔피알이라는 게 엔피알이라는 게 우리가 여기에서 이미 이렇게 계산하면 여기 같이 계산하면 된다라고 했는데, 우리가 엔피알, n과 r이 얼마인지 모를 때는 우리가 그 식을 작성해야 될 때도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작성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아래에다가 먼저 적을게요. 엔피알부터 우리가 한번 적어봅시다. 우리가 여기에서 했으니까 엔피알이라는 거는 어떻게도 방금처럼 n, 엔 마이너스 일, 엔 마이너스 이 이거부터 해가지고 엔 마이너스 알 플러스 일 여기까지 곱해진 거죠. 근데 여기에다가 얼마를 곱할 거냐면은 곱하기 요게 지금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얘는 n에서 알 마이너스 일을 뺀 거였죠. 근데 이 숫자는 계속 커지고 있고, 그래서 우리는 엔 마이너스 알부터 시작해가지고 엔 마이너스 알 플러스 일을 뺀 거, 얘를 다시 적어보면은 이제 이렇게 적혀야 되는 게 맞겠습니다. 엔 마이너스 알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이것보다 하나 작은 엔 마이너스 알 마이너스 이, 이거랑 삼, 이, 일까지 얘네들을 얘들을 분모랑 분자에 싹 다 곱해볼게요. 그러면 여기 엔피알은 파란색으로 쓰면 어떻게 되냐? 지금 분자에는 분모에는 방금 곱했던 엔 마이너스 알, 엔 마이너스 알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쭉 가다가 삼, 이, 일까지 곱해질 거고, 분자에는 여기 시작이 얘네들이었죠. n, 엔 마이너스 일, 엔 마이너스 이, 그 다음에 요 가운데 있었던 엔 마이너스 알 플러스 일, 엔 마이너스 알 얘네들도 숫자가 일씩 줄어드는 숫자죠. 이것부터 삼, 이, 일까지. 즉 분모는 어떻게 되냐면은 엔 마이너스 알부터 해서 일까지 곱한 거니까 엔 마이너스 알의 factorial이라고 적을 수 있겠고, 분자 같은 경우는 n부터 시작해서 일까지니까 n 팩토리얼이다 라고 적을 수 있겠죠.
즉 우리가 여기 엔피알은 어떻게 적을 수 있냐면 n-r factorial 분의 n factorial이다 라고 적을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에서 일 번 이거 엔피엔은 뭐냐라는 건데 이 R 자리에 여기에서 R 자리에 n을 집어넣어 볼게요. 그럼 엔피엔이라는 거는 n-n factorial 분의 n factorial이다 어, 라는 건데, 아 이거는 영, 영 factorial 할 때 말씀드렸어야 되는데 잠시만요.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. 엔피엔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n개 중에서 n개를 택하는 방법이잖아요. 그러니까 n개, n개를 선택할 건데 첫 번째 올 거는 n부터 그 다음에 엔 마이너스 일, 엔 마이너스 이 개, 그 다음에 맨 마지막 거는 이제 한 개가 되겠죠. 이제 세 개, 두 개, 한 개까지 곱해질 거니까 지금 엔피엔이라는 건 우리가 n factorial이라고도 할 수 있겠고, 지금 엔피엔이란 거를 우리가 이 식을 통해서 바라본다면 n 마이너스 n factorial 분의 n factorial이 되는데 얘가 n factorial과 똑같대요. 근데 여기는 영 factorial 분의 n factorial이죠. 그래서 요만큼과 요만큼이 똑같아지려면은 이 분모 자리가 일이어야 된다. 그래서 영 factorial이 일이라는 거 우리가 확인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엔피영 얘도 마찬가지로 r 자리에 영 집어넣어 보면 됩니다. 영 집어넣으면 n factorial 분의 n factorial, 즉 똑같으니까 일이 되겠죠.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, n 자리가 똑같다 n factorial, 영 factorial은 일, 그리고 n이 얼마든 간에 이 r 값이 영이면 항상 일, 엔피알은 이렇게도 쓸 수 있다 라는 걸 기억하고 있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아래쪽에 배수 판별법인데요. 이거는 뭐 알고 있는 분들도 있겠지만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은 이의 배수는 당연히 짝수가 되겠고 삼의 배수는 각 자리의 숫자비 숫자의 합이 삼의 배수인 경우, 그러니까 백이십삼 얘는 각 자리의 숫자 일, 이, 삼을 더하면 육 되죠. 이게 육이 삼의 배수니까 어, 얘도 삼의 배수다. 그 다음 사의 배수, 사의 배수는 우리가 사 곱하기 이십오가 백이죠. 그러니까 백부터 다시 백사, 백팔 이렇게 시작되니까 끝, 끝에 두 자리의 수, 끝에 두 자리 수가 사의 배수면은 그 숫자는 사의 배수다. 나머지 건 확인하지 않아도 되고요. 오의 배수는 당연히 일의 자리가 영과 오여야 되겠고, 육의 배수는 이의 배수이면서 삼의 배수, 그러니까 삼의 배수 요걸로 이의 배수는 일의 자리가 짝수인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다음 팔의 배수, 팔의 배수는 팔 곱하기 백이십오가 천이 될 거니까 천부터, 아니, 천부터 시작해서 어, 다시 천팔, 천십육 요렇게 시작되겠죠. 그래서 끝에 세 자릿수, 세 자리의 수가 팔의 배수이면은 어, 그 숫자는 팔의 배수다. 그 다음 마지막 구의 배수. 구의 배수는 삼의 배수랑 비슷한데 각 자리의 숫자의 합이 구의 배수다. 그러면 이런 숫자가 있을 거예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. 일억 얼마 되겠죠. 근데 이거는 다 더해보면은 이제 여기는 다 더하면 육이고 여기는 다 더하면은 십오고 여기는 다 더하면 이십사니까 얘네 싹 다 더하면은 삼십에 십오 더하니까 사십오가 되겠죠? 사십오. 어, 얘는 구의 배수야? 아, 그러면 이 숫자도 구의 배수다. 이런 식으로 배수를 판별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 사이에 이제 칠의 배수는 구하기가 좀 어려워서 이제 여러분들은 고등학교 범위 내에선 이 부분 정도만 알고 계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함수의 개수입니다. 함수의 개수 중에서 일 대일 함수의 개수. 일 대일 함수의 개수라는 거는 우리가 그 함수 할 때도 했겠지만 일 대일 함수이려면은 지금 집합 x에서 y로 가는 게 있는데 x 이제 원소가 엑스 원, 엑스 투, 엑스 쓰리, 엑스엔 마이너스 일, 엑스엠 이렇게 있죠. 그 다음에 y의 원소 중에서는 와이 원, 와이 투, 와이 쓰리 이게 와이엔 마이너스 일, 와이엔까지 있다고 합시다. 그래서 x에서 y로 가는 이 함수가 f인데 지금 우리가 화살표를 하나씩 보낼 거예요. 근데 x 하나에 y 하나는 대응해야 되니까 지금 x랑 y의 원소의 개수를 따져보면은 y 쪽에 화살표가 남아도 상관없다는 거죠. x에서는 화살표가 남으면 안 되니까 일단은 m과 n을 비교했을 때 n 쪽이 더 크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거가 되겠죠. 그러면은 엑스 원을 한번 화살표를 보내보려 합니다. 엑스 원을 y 쪽에 보내볼 건데 y는 지금 n개가 있죠. 그러니까 엑스 원이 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n개, 엑스 투가 갈 수 있는 거는 하나 뺐으니까 엔 마이너스 일 개, 엑스 쓰리가 갈 수 있는 건 엔 마이너스 이 개, 그 다음에 엑스엠, m이 얘도, 얘도 뭔가 가겠죠? 그럼 엑스엠이 갈 수 있는 거는 몇 개냐? 지금 y가 더 많으니까 화살표는 좀 위쪽으로 표시할게요. 그러면은 엑스엠이 갈 수 있는 건 몇 개냐? 지금 엑스 원부터 엑스엔 마이너스 일까지 엔 마이너스, 엔 마이너스 일 개를 대응시켰죠? 그럼 여기에서 엔 마이너스 일 개를 대응시켰고 그 엑스엠이 갈 수 있는 거는 남은 거 n개 중에서 엔 마이너스 일 개를 뺀 엔 마이너스 엠 플러스 일 개만큼이 얘가 갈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되겠다. 그래서 우리가 n부터 엔 마이너스 일, 엔 마이너스 이, 엔 마이너스 엔 플러스 일까지 곱해진 게 되겠죠. 그러면 얘는 n부터 n개만큼을 곱한 거니까 우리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. npm, 일 대일 함수의 개수, 이 공역의 개수가 공역의 개수에서 m개, 이 정의역의 개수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여기까지 순열에 대해서 몇 가지 알아봤습니다.